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황닥앤원더스 TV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검진에서 간수치가 높은 경우 지방간이 진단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중 술은 전혀 안 마시는데도 지방간이 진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술을 마시고 있는 경우 술 때문에 지방간 생겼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술만 끊어도 좋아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술을 마시지도 않는데 지방간이 있는 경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고 관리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니, 나는 술을 입에도 안 대는데 왜 간 수치가 높고 지방간인 거야? 하시는 분들께 원인과 관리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술을 안 마시는데 지방간이 있는 경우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성인 전체 중 약 4분의 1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정확한 정의는 유의한 양의 음주, 지방간 유발 약물, 다른 원인에 의한 간질환이 없으면서 초음파, CT, MRI 또는 간 조직 검사에서 간의 지방 침착을 보이는 질환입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은 비만, 당뇨, 이상지질혈증, 대사증후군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이들 인자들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은 여러 단계를 보이고 서서히 진행하며 개인마다 상태가 다양해서 개인에 맞고 관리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치료는 우선 식이조절, 운동 등을 통해 체중 감소를 하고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면 치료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에 맞게 다른 관리도 하는 게 좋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원인에 따른 관리 및 치료법 알아보겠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환자의 70% 이상이 과체중 또는 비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체중의 5에서 7%만 줄여도 간의 지방을 줄이고 간 수치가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체중의 10%를 줄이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고 체중의 10%를 6개월에서 1년 내에 줄이는 것을 권유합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 하루 500kcal 정도 줄이는 것을 권유합니다. 1.5 밥 그릇이 대략 500kcal니까 하루 3끼 밥을 반으로 줄여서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활동량이 적은 사람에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이 많이 발생합니다. 체중을 못 줄이더라도 운동만으로 간의 지방이 감소합니다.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어떤 운동이 좋은지 물어보시는데 둘 다 지방간 질환 호전에 도움이 됩니다. 음식 조절 없이 운동만으로는 체중 감량이 어렵고 운동으로 체중을 줄여도 운동을 그만두면 다시 체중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음식 조절과 운동은 같이 하는 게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에서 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개선하는 약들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서 치료제로 사용되기도 하고 연구 중인 약물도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 물질을 줄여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치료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용량의 비타민 E를 투여하면 지방간이 호전되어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투여할 경우에 전립선암, 뇌경색 위험 증가 등의 결과가 있어서 신중해야 합니다. 고지혈증 치료제가 지방간의 치료제는 아니고 지방간에 의한 심장 혈관 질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비만 때문에 생긴 지방간의 경우 비만 수술을 하면 85%에서 지방간이 호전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지방간이 있다고 비만 수술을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고도 비만이면서 조절되지 않는 심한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에 비만 수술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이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진행된 경우 간 이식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에 대하여 원인과 치료에 대하여 간단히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에서 식이조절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약물이나 수술보다는 먼저 식이습관이나 운동으로 조절하는 게 먼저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오늘 내용보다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